비가 오는 날이면 그 바닷가 마을 버스 정류장에는 어김없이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이름은 강동하, 70이 넘은 노인입니다. 그는 언제나 낡은 양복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손에는 선명한 파란 우산을 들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저 영감 또 나왔네. 비만 오면 저러고 서 있어. 누굴 기다리는 건지 원. 서울 간 마누라 기다린다는 소문도 있고 죽은 첫스런 귀신을 본다는 소문도 있고. 동하는 사람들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의 시선은 오직 정류장 건너편 언덕 위에 있는 하얀 요양병원의 정문을 향해 있습니다. 오후 2시, 요양병원 문이 열리고 휠체어를 탄 백발의 할머니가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 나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서연수, 동하의 아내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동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중증 치매 환자니까요. 연수는 비가 오는 날이면 발작처럼 밖으로 나가려 합니다. 가야 해요. 그 사람이 기다려요. 비가 오잖아요. 간병인은 곤란한 표정으로 그녀를 버스 정류장 처마 밑으로 데려옵니다. 그때 파란 우산을 든 동하가 그녀에게 다가갑니다. 남편으로서가 아니라 마치 처음 보는 신사처럼요. 비가 많이 오네요, 부인. 동하가 정중하게 말을 겁니다. 연수는 멍한 눈으로 동하를 올려다봅니다. 그러다 파란 우산을 보고는 소녀처럼 얼굴을 붉힙니다. 아, 네. 그이가 우산을 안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중을... 그러시군요. 남편분은 참 행복한 사람이겠습니다. 동하는 씁쓸하게 미소 짓습니다. 사실 그 남편은 바로 자신인데 말이죠. 연수의 기억 속 시계는 40년 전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그날에 멈춰 있습니다. 버스가 올 때까지 10분. 동하는 아내의 옆에 낯선 사람으로 서서 아내가 기억하는 젊은 시절의 자신에 대한 칭찬을 받습니다. 그것이 동하에게 허락된 유일한 데이트 시간입니다. 비가 거세집니다. 동하의 어깨가 젖어갑니다. 하지만 그는 우산을 기울여 연수 쪽으로 씌워줍니다. 40년 전 그날처럼요. 시간은 1982년 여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동하는 당시 27, 가난한 어부의 아들이었습니다. 비린내 나는 작업복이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고 다니던 순박한 청년이었죠. 반면 연수는 서울에서 발령받아 내려온 24세 음악 선생님이었습니다. 하얀 원피스가 잘 어울리는 마을 청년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죠. 동하에게 연수는 쳐다볼 수 없는 구름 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연수가 출근하는 길목에 몰래 예쁜 조개 껍데기나 들꽃을 놓아두는 것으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자신이 둔 것인 줄은 꿈에도 모르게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학교 앞 버스 정류장, 우산이 없어 발을 동동 구르던 연수 옆에 동하가 쭈뼛거리며 섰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고 촌스러운 파란 우산이 들려 있었습니다.
저기, 이거 쓰세요. 동화는 우산을 연수에게 쥐어주고는 빗속으로 도망치듯 뛰어갔습니다. 다음 날 연수는 동화가 일하는 부두로 찾아왔습니다. 강동화 씨 맞죠? 어제 고마웠어요. 그녀는 깨끗하게 말린 파란 우산과 함께 손수 싼 도시락을 건넸습니다. 매일 아침 꽃 놓아두는 거 동화 씨죠? 저 다 알아요. 연수가 장난스럽게 웃었습니다. 동화의 얼굴이 잘 익은 토마토처럼 빨개졌습니다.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신분과 환경의 차이를 넘어 사랑에 빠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서울에 있는 연수 부모님의 반대도 그들의 사랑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동화 씨, 저는 비 오는 날이 제일 좋아요. 어느 날 연수가 말했습니다. 왜요? 당신이 파란 우산을 쓰고 내 곁에 와줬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약속해요. 비 오는 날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데리러 오겠다고. 동화는 그날 맹세했습니다. 평생 이 여자의 우산이 되어주겠다고. 비바람이 몰아쳐도 그녀만큼은 젖게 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결혼 생활 30년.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동화는 뱃일을 그만두고 작은 철물점을 하며 성실하게 가족을 지켰고, 연수는 피아노 교습소를 하며 알콩달콩 살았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출가하고 이제 두 사람만의 오붓한 노후를 즐기려던 찰나였습니다. 불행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연수가 자꾸만 건망증을 보였습니다. 가스불을 켜놓고 잊어버리거나 집에 가는 길을 잃어 파출소에서 연락이 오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병원에서의 진단명은 알츠하이머. 그것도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른 케이스였습니다. 여보, 나 무서워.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나 봐. 자꾸 당신 얼굴이 흐릿해져. 연수는 밤마다 동화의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동화는 억장이 무너졌지만 아내 앞에서는 웃었습니다. 괜찮아. 내가 다 기억하면 돼. 내가 당신 기억이고 내가 당신 일기장이야. 하지만 병만은 잔인했습니다. 연수의 기억은 최근 것부터 차례대로 지워져 나갔습니다. 자식들을 잊었고 피아노 치는 법을 잊었고 밥 먹는 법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비 오는 날 밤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동화가 가게 문을 닫고 들어왔을 때 연수가 거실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낯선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누구세요? 동화의 손에서 젖은 우산이 툭 떨어졌습니다. 여보, 나야. 동화잖아. 동화? 아, 우리 그이? 거짓말 마세요. 우리 그이는 젊고 잘생겼어요. 당신처럼 쭈글쭈글한 할아버지가 아니라고요. 나가요. 내 남편 기다려야 해요.
연수는 소리를 지르며 베개를 집어 던졌습니다. 동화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30년을 함께한 아내의 눈에서 남편인 자신이 완전히 지워진 순간이었습니다. 아내의 기억 속 동화는 20대의 젊은 청년으로 박제되어 있었고 눈앞에 늙은 동화는 그저 낯선 침입자일 뿐이었습니다. 동화는 쫓겨나듯 마당으로 나와 비를 맞으며 오열했습니다. 여보, 나 여기 있잖아. 내가 동화라고. 그날 이후 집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연수는 동화를 볼 때마다 도둑이야, 남편을 불러줘요! 라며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의사의 권유로 연수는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동화는 매일 병원을 찾았지만 연수는 그를 거부했습니다. 남편이라고 밝히면 밝힐수록 그녀의 증세는 악화되었습니다. 동화는 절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곁에 있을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간병인에게서 뜻밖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할머니가 비만 오면 남편분을 찾아요. 파란 우산을 들고 마중 나가야 한다고요. 동화는 깨달았습니다. 연수의 기억은 비가 오던 첫 만남의 그날에 갇혀 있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내가 그 기억 속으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동화는 장롱 깊숙한 곳에서 40년 전 연수에게 씌워졌던 그 낡은 파란 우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양복을 입고 머리를 단정히 빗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오후, 동화는 버스 정류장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산책 나온 연수에게 다가갔습니다. 남편이라고 밝히지 않고 그저 비 오는 날 마주친 행인으로서요. 비가 많이 오네요. 놀랍게도 연수는 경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우리 그이가 우산을 가져가야 하는데. 동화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꾹 참고 연극을 시작했습니다. 남편분을 많이 사랑하시나 봅니다. 그럼요. 세상에서 제일 착한 사람인걸요. 손은 좀 거칠지만 마음은 얼마나 따뜻한데요. 연수는 눈앞에 늙은 동화에게 젊은 동화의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동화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끄덕였습니다. 아내가 자신을 잊은 게 아니라 너무 사랑해서 그 젊은 시절의 모습을 놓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날부터 동화는 비가 오면 파란 우산의 남자가 되었습니다. 아내의 기억 속에 머물기 위해 기꺼이 타인이 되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1년이 지났습니다. 연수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이제는 휠체어 없이는 움직일 수 없었고 의식도 가물가물해졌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던 날이었습니다. 병상에 누운 연수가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허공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비가 와. 우산, 우산 줘야 해. 의사는 오늘을 넘기기 힘들 것 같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이 모두 병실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연수는 자식들도 알아보지 못한 채 계속해서 정류장 파란 우산이라는 말만 되뇌었습니다.
동화는 결심한 듯 병실을 나섰습니다. 아버지, 어디 가세요? 임종 지키셔야죠. 아들이 말렸지만 동화는 뿌리치고 나갔습니다. 밖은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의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동화는 낡은 파란 우산을 펴들고 병원 앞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빗바람에 우산살이 휘어지고 양복이 흠뻑 젖었습니다. 하지만 동화는 꼿꼿이 서서 병실 창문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여보, 나 여기 있어. 약속대로 데리러 왔어. 당신 첫개 안 할게. 그 시각 병실 창가, 희미해져 가던 연수의 눈동자가 창밖을 향했습니다. 폭우 속에 서 있는 파란 점 하나, 기적처럼 연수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왔구나, 내 사랑, 동아씨. 연수의 눈에서 주르륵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의 기억 속 20대의 동화와 빗속에 서 있는 70대의 동화가 하나로 겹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보, 나 이제 갈게요. 연수는 편안한 표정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심전도 모니터가 긴 직선을 그렸습니다. 창밖의 동화는 빗속에서 오열했습니다. 우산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가 마치 아내가 마지막으로 연주하는 피아노 소리처럼 슬프게 울려 퍼졌습니다. 연수가 떠나고 일주일 뒤 비가 그치고 맑게 갠 날입니다. 동화는 아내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낡은 일기장을 발견합니다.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은 직후 아직 정신이 온전할 때 연수가 몰래 써둔 일기였습니다. 첫 장을 넘기자 삐뚤빼뚤한 글씨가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동아씨, 언젠가 내가 당신을 못 알아보는 날이 오겠죠? 당신 보고 누구냐고 소리 지르고 당신 가슴에 못을 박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여보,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내 머리가 당신을 지워도 내 심장은 당신을 기억할 거야. 비가 오는 날이면 나는 본능적으로 당신을 기다릴 거야. 그러니까 혹시 내가 당신을 잊더라도 아주 가끔은 파란 우산을 쓰고 내 곁에 와줄래요? 당신인 줄 몰라봐도 나는 당신의 그 따뜻한 느낌만으로도 행복할 테니까. 동화는 일기장을 가슴에 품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자신이 낯선 사람이 되어 연극을 했던 것이 사실은 아내가 간절히 원했던 마지막 부탁이었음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장면 전환. 다시 버스 정류장. 비는 오지 않지만 동화는 정류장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옆자리에는 펴지 않은 파란 우산이 놓여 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은 비도 안 오는데 왜 나오셨어요? 동네 꼬마가 묻습니다. 동화는 맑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빙그레 웃습니다. 기다리는 게 아니란다. 그냥 같이 있는 거야. 우리 할망구는 맑은 날엔 산책하는 걸 좋아했거든. 동화는 보이지 않는 아내의 손을 잡듯 허공에 손을 살며시 얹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동화의 흰머리를 헝클어뜨립니다.
그 바람결에서 아내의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은 기억이 사라져도 그 자리에 향기처럼 남는 것. 비가 오든 해가 뜨든 동화는 이제 영원히 그녀의 우산입니다.